뉴욕에서 온 경아입니다. 오늘은 이 설악산 오색 약수에 온 지 이틀째입니다. 지금 어, 이렇게 맑은 공기 속에서 자연을 느끼고 있고요. 어, 오, 어제하고 오늘 아침에 어, 온천에서 선생님께 수련을 받았어요. 근데 이 물속에서 받는 이 온천 그 탄산수 속에서 받는 수련은 어, 정말 조금 차원이 다른 세계를 전 느꼈어요. 왜냐면은 이 선생님이 저를 수련해 주실 때 이 수련이 뼈, 뼈 깊숙한 곳으로 쑥쑥 느껴, 들어오는 게 느껴졌어요. 어, 그러면서 지금 몸도 굉장히 거의 아픈 거는 못 느껴요. 지금 좀 느낌은 있는데 아프다는 정도는 아니고 많이 이, 이게 빠진 거를 느끼고요. 그 다음에 그 물속에서 이렇게 수련을 받을 때는 정말 이게 너무 신기하고 이 뼛속까지 깊숙이 기운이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걸 느꼈고 오늘 정말 컨디션이 정말 좋네요. 예.
아, 그래서 내가 왜 사람들을 자꾸 온, 오색 가라 그러는지를 좀 알겠다 그랬죠.
예. 예. 예, 정말 다릅니다. 오색 온천은 정말 달라요. <laughs> 예.
<laughs> 그리고 어저께 약수를 한 잔 마실 때, 어, 굉장히 좀 찝찝해하는 그런 표정이었어요.
예.
그런데 오늘 그 온천에서 그 실제로 이렇게 그 오색 온천의 기운을 느끼고 난 뒤에 오늘은 그걸 마시는데 너무 좋아하면서 마시는 거예요.
예, 물맛이 정말 최고였어요. 약수 맛이. 그 탄산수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막 미네랄도 들어있고 그래서 물, 물이 정말 뭐 어떤 그 소다보다도 훨씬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예.
예. <laughs> 지금 여기가 주전골이에요.
네.
주전골인데 지금 한번 보세요. 저 뒤쪽에 저기에 기암 괴석들 너무 아름답죠. 자, 여기에서 또 한번 기운을 운행해 보세요. 이제 경아가 어, 오일 날 가니까 이제 이틀 남았어요.
네.
<laughs> 이틀 남았는데 여기에서 어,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가세요.
네.
자, 한번 기운을 한번 느껴봐요. 어떤 기운이 느껴지나. 자, 그리고 지금 어, 경아가 이월 사, 사일 날 여기에 도착했는데 그때를 되돌아보면 어때요?
꿈 같죠. <laughs>
<laughs> 어, 이렇게 어, 몸이 좋아질 거라는 생각을 어, 계속 의심하고 그랬었잖아요. 그죠? 어, 그 이렇게 하루가 그냥 하루가 아니에요. 그죠? 그리고 경아처럼 수련해서 좋아지지 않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.
네.
정말 열심히 했잖아.
네, 네.
그죠? 어, 그리고 지금도 그렇고.
네.
응. 그래요. 이제 어, 떠나는 날이 다 돼가니까 오늘 할 인사를 어, 여기 우리 구독자들이나 우리 회원들한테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수련 열심히 하세요. 그리고 건강해지십시오. 네. 오색 온천에 한번 오세요.
<laughs> 자, 또 나중에 만나요.
네.